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 주님이 주시는 능력과 은사가 우리 든든한 교회와 이 말씀을 사모하는 여러분들, 그리고 방송을 통해서 은혜 받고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큰 능력과 은사와 치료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절로 4절을 통해서 성도는 주님의 신부입니다 하는 말씀으로 오늘 대강절 대림절이죠. 두 번째 주일 말씀으로 은혜 받고자 합니다. 신앙생활에 있어서 관계 회복은 너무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지난 주일도 제가 설교했죠. 주님과 관계를 잘 맺고 사는 사람에게 보장된 게 있다. 시편 138편 3절, 주께서 간구하시는 날에 응답하시겠고 내 영혼을 장려하여 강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보장을 해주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 인간관계, 또 하나 더 한다면 물질관계, 이 관계 회복이 너무 중요합니다. 그 관계는 진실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미움과 다툼과 의심이 있으면 관계가 깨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귀 사탄 귀신은 이 관계를 깨뜨리려고 자꾸 사람을 통해서 자꾸 의심을 줘요. 자꾸 의심하게 만들어. 그래서 관계를 깨뜨려 버려요. 사랑이 식어져 버리게 해요. 그래서 상처받게 하고 시험의 올무에 빠져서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징벌을 또 받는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 그래서 특별히 요한복음 14장 15절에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즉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위해서는 뭘 지키는 거예요? 계명을 지키는 것인데, 여러분 십계명의 핵심을 보면 세 가지 관계가 나오잖아요. 참 평안, 참 안식, 형통의 축복을 받는다는 것은 세 가지 관계가 깨끗하고 아름다울 때 준다고 약속된 거예요. 세 가지 관계는 뭘까? 하나는 하나님과의 관계. 십계명 1계명부터 3계명까지가 해당됩니다. 제1계명 나 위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마라. 제2계명 우상 섬기지 마라. 제3계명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하지 말라 하는 계명입니다. 두 번째로는 인간관계지요. 5계명 부모 공경하라. 6계명 살인하지 말라. 7계명 간음하지 말라. 9계명 거짓 증거하지 말라 라고 말했고요. 세 번째 관계는 물질관계입니다. 여덟 번째죠, 도둑질하지 마라. 열 번째죠, 탐내지 마라. 하나 남았어요, 4계명. 그러면 이 세 가지 관계가 회복되면 네 번째 계명 안식의 축복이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의 축복이 최고의 축복인 줄로 믿습니까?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살아야 돼요.
신앙생활도 평안하게 신앙생활을 하셔야 돼요. 자아가 깨지고 교만이 없어지고 그러면 평안이 올 텐데 왜 내가 자꾸 살아 움직이냐고요. 자꾸 불평을 하고 원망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손해보는 것이에요. 여러분 평안한 신앙생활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관계가 중요하기에 관계 회복을 위해서 힘쓰고 관계를 아름답게 하라고 하는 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주님과 성도의 관계를 뭐라고 표현했어요? 신랑과 신부로 표현하면서 신부는 신랑만 사랑하고 사모하며 곁눈질하지 말 것을 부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뱀이 간계로 하와를 미혹해 한 것 같이 우리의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서 부패할까봐 두려워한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다른 복음, 이상한 복음들, 다른 영들을 용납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주님의 신부로 드리려고 중매한다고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성도는 분명히 주님의 신부입니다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눌 때 큰 역사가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제일 먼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주님과 성도와의 관계가 어떤 것인지를 먼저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제일 먼저 첫째가 선한 목자와 양으로 표현하고 있죠. 목자 되신 예수님은 참 목자가 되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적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그 다음에 풍성케 해주시는 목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0장 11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거니와 이렇게 설명을 11절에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요한복음 10장 14절에 보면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다. 양을 아는 목자예요. 우리 주님은 여러분을 다 알고 계십니다. 형편사정 다 알고 계십니다. 병들고 낙심되고 괴로워하는 거 다 알고 계십니다.
믿음으로 살려고 노력하는 것도 알지만 믿음이 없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요한복음 10장 28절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양을 지키시는 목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19장 10절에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려 함이라. 잃은 양을 찾는 목자이십니다. 뿐만 아니라 마가복음 6장 34절에 양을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불쌍히 여겨주셔요. 또 요한복음 6장 37절 너무 감사한 것은 예수님께서 내게 주시는 자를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어떻게 한다? 내가 결코 내어 쫓지 아니하리라. 감사하잖아요. 그러면 목자에 대한 양의 자세가 있어요. 일방적으로 목자 되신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만 퍼부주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따르는 양의 자세가 어떻게 하느냐? 요한복음 10장 4절로 5절에 말씀합니다. 첫째, 요한복음 10장 4절에 자기 양을 다 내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목자의 음성을 알고 목자의 음성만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0장 4절 앞서가지 마세요. 목자의 뒤를 따라가야 합니다. 어떤 사람은 너무 신령해가지고 뭐 교회 뭐 장로님이고 목사님이고 눈에 보이질 않아요. 자기가 앞서서요. 내 말이 진짜다. 계시를 받았다. 그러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목자가 주는 꼴을 먹어야 돼요. 요한복음 10장 9절. 자, 뭐라겠어요? 목자가 주는 꼴을 먹어야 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뭘 얻으리라? 꼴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10장 14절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지만 양도 나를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6장 68절 제대로 목자가 누구인지를 깨닫고 은혜 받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목자 곁을 떠나지 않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목자의 품에 나에 거하는 양이 되는데, 요한복음 15장 7절 뭐라고 했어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약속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목자의 명에 따라야 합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하는 말은 내가 너희들을 지옥 안 못 갈 수밖에 없고 정말 뒤지게 터질 수밖에 없는 너희들을 용서했지 않니? 그게 내가 너희를 사랑한 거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는 말은 너희도 남을 관용하고 품어주고 용서하고 안아주고 그렇게 하라, 이 말씀이란 말이에요. 두 번째, 주인과 종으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요? 빌립보 2장 8절 보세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니라. 종은요, 종은 자기의 의사가 없어요. 종은 주님의 계획대로만, 주인이 시키는 대로만 따라야 돼요. 사도행전 9장 15절입니다. 종은 자기 공로가 있어서는 안 돼요. 무익한 종이라고 누가복음 17장 10절에 고백했잖아요. 내가 이렇게 일했는데 왜 나를 안 알아줘요? 그건 종의 자세가 아닙니다. 마땅히 하여야 할 일을 무익한 종이라 한 것뿐입니다 라고 하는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안 되니까 섭섭마귀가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 속에. 왜 안 알아줄까? 왜 칭찬 안 할까? 내가 얼마나 헌금을 많이 했는데, 내가 얼마나 많이 섬겼는데, 내가 성도들을 얼마나 도와줬는데, 내가 목사님에게 이런 선물도 했는데, 이거요 큰일 납니다. 그래서 내가 여기까지 온 것은 누구 은혜인데요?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종의 개념은요, 자기 소유가 있어서는 안 돼요. 누가복음 9장 58절입니다. 주신 자도 하나님, 취하신 자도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쓰임 받는 것입니다. 이 말은 히브리서 12장 1절 욕심을 버려야 한다. 빌립보 3장 8절 주님이 내게 계심으로 주님만으로 만족하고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은 오직 주인 되신 주님께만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빌립보 2장 8절입니다. 자, 세 번째 말씀입니다. 포도나무와 가지로 표현하고 있는 내용이 있죠. 요한복음 15장 1절로 5절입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한다고 하는 말씀이죠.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말씀이잖아요. 여러분, 요한복음 15장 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주님 떠나서는 안 되고 주님께로 붙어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15장 5절입니다. 교만한 자는 주님의 도움을 간절히 필요치 않고 살지요. 그러나 겸손한 자는 하나님 도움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깨닫고 기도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입니다. 스승과 제자로 표현하고 있죠. 마태복음 10장 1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자는요, 스승의 가르침에 열심히 배우고 따라야 돼요. 마태복음 11장 29절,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와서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그리고 제자는 스승을 존경해야 돼요. 존중히 여길 줄 알아야 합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제자의 의무는 스승의 지식과 그 사고를 터득할 줄 알아야 합니다. 주님의 참제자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16장 24절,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아가는 거예요. 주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게 참제자라고 했어요. 자, 다섯 번째 비유가 뭡니까? 신랑과 신부로 예수님과 성도를 비유하고 있죠. 신랑과 신부는 어떤 관계입니까? 사랑하는 관계입니다. 신부는 신랑을 위해 항상 관심 속에 있어야죠. 그래서 신랑의 사랑을 받고 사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신부입니다, 우리는. 그러면 신부로서 어떤 자세로 살아야 하는지 한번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거기 보면 첫째로 사도 바울은 신랑 되신 예수님께 신부된 성도를 열심히 본문 2절로 4절 보면 중매한다고 했습니다. 주님의 일꾼은 자신의 직무를 열심히 해야 돼요. 본문 2절에 보면 하나님을 위해서 어떻게 열심히 하는 게 뭐예요? 미쳐야 돼요. 사명자는. 그게 고린도후서 5장 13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미쳤다는 단어가 나와요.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로마서 12장 11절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님을 섬기라고 했어요. 갈라디아서 4장 19절 보면 해산하는 고통, 해산하는 수고와 같이 열심을 내야 한다고 했어요. 주님의 일꾼은 주님과 성도를 신랑과 신부 관계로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중매하여야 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왜 주님께 성도를 신부로 중매했습니까? 이거 중요한 얘기예요. 오늘 3절을 보시면 사탄 마귀들의 간계에 미혹됨을 경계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디모데전서 2장 14절 보면 뱀이 하와를 꾀어서 아담을 미혹해 했잖아요. 창세기 3장 13절 보면 사탄은 여자를 꾀어서 금단의 열매를 먹게 했잖아요. 요한복음 8장 44절 사탄은요 본질적으로 거짓말쟁이입니다. 여러분들을 시험 들게 만드는 것은 거짓말쟁이들이 여러분에게 속삭여서 그래요. 제대로 알지 못하고 거짓의 영들을 말을 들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12장 9절에 사탄은 온 천하를 꾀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3절을 보십시오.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함으로, 내가 영적으로 타락될까 두려워함으로, 그 말이에요. 사도 바울은 성도를 신부로서 예수님께 중매하는 것이다. 성도는 마음이 부패하여 진리를 잃어버리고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삼으면 안 된다는 말이 디모데전서 6장 5절에도 그래서 주신 거예요. 디모데후서 3장 8절에 보면 성도가 부패해지면 믿음에 관하여는 버리운 자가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2장 21절로 22절에 성도가 사람의 명을 따르면 부패해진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장 12절에 성도는 진실함과 거룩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에베소 5장 26절 보면 성도는 말씀으로 깨끗해져야 합니다.
성도는 빛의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 6절입니다. 여러분, 왜 주님과 중매해야 되는지 이제 아셨죠? 오늘 여러분들이 전도를 할 때 여러분과 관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님과 관계를 깊어지게 만들어야 돼요. 나와의 관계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은 사람 냄새가 날 수 있어요. 인간은 실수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면 그분이 상처받고 함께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과 중매를 맺으면 상대방이 실수해도 상대방이 넘어져도 자기는, 내가 전도한 사람은 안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야 면류관이 존재하는 거예요. 주님께로 중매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도는 다른 복음을 용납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열심히 본문 4절 보세요. 중매한다는 표현을 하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갈라디아서 1장 8절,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아요. 고린도후서 11장 13절, 거짓 사도들을 조심해야 돼요. 디모데전서 4장 1절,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면 안 되잖아요. 디모데후서 4장 3절로 4절 보면 귀가 가리워져서 자기 사욕을 쫓는 스승을 많이 두고 허탄한 이야기를 쫓으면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5절에 보면 말세에는 거짓 그리스도, 즉 이단들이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일서 4장 1절, 영이 하나님께 속했는지, 즉 말씀 안에 있는지 바른 믿음을 갖고 있는지를 시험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제가 부흥회를 다니다 보면 많은 목사님들한테 이런저런 간증들을 듣잖아요. 어떤 교회는요, 영접위원, 또 새신자 환영위원회 뭐 이런 데를 넣었더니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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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와의 관계를 맺는 거예요. 그런데 그분이 이단에 빠졌어요. 교회를 떠났어요. 그래서 뒤로 그 새신자 온 사람들 명단을 가지고 하나하나를 유혹해가지고 이단으로 끌고 갔어요. 그래서 교회가 아주 아주 한바탕 곤욕을 치렀다는 교회를 들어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께 중매해야 되고 주님께로 맺어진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으로 맺어져야 됩니다. 너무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리고 성도는 어리석은 자가 돼서는 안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욥기서 1장 22절 보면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욥기서 5장 2절 어리석은 자는 다른 사람을 시기 질투한다고 했습니다. 다 어리석은 자예요.
시편 14편 1절에 어리석은 자는 하나님이 없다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잠언서 29장 11절 미련하고 어리석은 자는요 화를 참지 못해 혈기를 부려 분노를 잘한대요. 디모데후서 2장 23절 어리석은 자는 무식한 변론을 좋아한대요. 이사야 32장 16절 무지한 자는 하나님을 거스리고 살아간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6절 보면 무지한 자는 진리를 듣고도 그 진리대로 따르지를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들어도 그 말씀대로 행치 않는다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2장 23절 무지한 자는 자꾸 다툼을 일으켜요. 자꾸 싸우자는 거예요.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신부가 되었는데, 신랑 예수님의 신부가 되었는데 신부가 준비해야 할 것이 있잖아요. 첫째, 신부는 신랑을 맞이하기 위하여 단장을 해야 하잖아요. 본문 2절에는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정결하게 몸단장을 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6장 15절에 성도는 지체를 장기의 지체로 만들면 안 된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성도는 성령이 거하시는 성령의 전임을 알아야 한다고 했고, 로마서 6장 13절에 성도는 의의 병기로 주님께 드려야 한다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6장 20절을 잘 보시면 성도는 우리의 몸이 우리 것이 아니라고 했고 하나님이 값주고 사신 몸임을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내 몸이 내 것이 아닙니다. 내 맘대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주의 영광을 위해서 드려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신부는 그래서 늘 자네께나 사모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야 돼요. 디모데후서 4장 8절 같이 보겠습니다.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어떤 자입니까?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사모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고 사모하는 자에게 축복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오늘도 이렇게 힘들고 이렇게 코로나로 인해서 불안해하는 때에 하나님의 성전에 이렇게 많이 나와요. 사모하지 않고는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신랑이신 예수님을 어떻게 변함없이 사랑하는 자가 됩시다. 에베소 6장 24절. 신부는 신랑을 사랑할 때 사랑을 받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입니다. 신부이신 예수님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사모하라고 계시록 22장 20절에 말씀합니다. 그리고 신부는 예복으로 옷단장해야 돼. 마태복음 22장 12절입니다. 혼인잔치에는 반드시 예복을 입고 가잖아요. 마태복음 22장 12절에 흰옷을 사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라는 것이 계시록 3장 18절, 이게 성도의 의무입니다. 신부는 영혼을 단장하라는 뜻입니다. 영적으로 말하면 베드로전서 3장 4절입니다. 우리의 단장은 외모로 할 것이 아닙니다. 심령을 단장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3장 3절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새로워지는도다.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도 신부는 믿음으로 단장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이 아니고는 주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잖아요. 히브리서 11장 6절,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여기 계신 것과 또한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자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리고 신부는 두 번째입니다. 늘 깨어있어 준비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25장 13절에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그래서 마태복음 25장 5절에 신랑이 더디 온다고 기름 없는 등을 가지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신랑은 생각지 않을 때에 오잖아요. 마태복음 24장 50절입니다. 신랑이 신부에게 세 번째 질문할 때를 생각하며 대답할 수 있는 말을 준비해야 된다. 자, 뭐라고 질문할 것 같아요? 요한복음 21장 17절, 신랑을 사랑하십니까? 누가복음 24장 1절, 당신은 신랑을 위해서 예물을 준비하셨습니까? 디모데후서 4장 7절, 당신은 신랑을 위해서 믿음을 지켰습니까? 계시록 3장 26절, 당신은 신랑과 얼마나 교제하고 있습니까? 깊은 나눔이 있습니까? 마태복음 22장 12절, 당신은 신랑을 얼마나 사모하고 기다리고 있습니까?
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말합니다. 성도는 신랑 되신 그리스도의 신부입니다. 신부는 신부답게 살아야 합니다. 신랑만 생각하고 신랑을 어떻게 해야 기쁘게 할 수 있을까? 신랑이 무엇을 좋아하실까? 생각할 수 있는 성도가 되어서 신랑 되신 예수님이 오실 때 기쁨으로 맞이하여 혼인잔치에 참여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성도는 주님의 신부입니다. 신부답게 살게 하옵소서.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내가 속상해도 주님 십자가 붙잡고 인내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